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요즘주식티비의 리차드입니다. 시월 오 주차 관심 테마 및 관심 종목 미리 정리를 좀 해보면서 다가올 시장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을 해주시면은 아마 다음 주 주식하는데, 음, 주식 매매하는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자부를 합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요즘주식티비에서는 실시간 주식 속보 메신저인 텔레그램 급등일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독자 수가 오만 육천 명 이상 구독 중인, 어, 굉장히 큰 대형 주식 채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중, 장전, 장 마감하고 이렇게 꼭 봐야 되는 주식 뉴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는 들어오셔서 구독해주시고요. 음, 뉴스와 함께 뉴스에 대한 해석, 그리고 시황 뉴스 올려드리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그런 뉴스로 인해서 어떤 관련주들이 또 관심을 받을 수 있는지 관련주까지 좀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그런 주식 채널입니다. 어, 오만 육천 명 이상이 구독하고 있으니까, 음, 믿고 구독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이 내용들 다 평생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영상 더보기란 링크, 그리고 제가 댓글로 고정해 놓을 테니까는 들어오셔서 구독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이번 주, 어, 다음 주죠. 어, 다음 주 관심 테마 및 관심 종목 한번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좀 내용을 써왔는데요. 정리를 해가지고, 음, 일단은 그, 어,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주의사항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해당 영상은 제 주관적인 의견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실 것을 권장을 합니다. 절대 종목 추천 느낌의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리는 관련주들, 뭐 관련 테마, 어, 다 본인이 선택하고 본인이 파악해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언급드리는 테마와 종목들은 뭐 길게 보는 그런 종목들 테마가 아니고 단기 상승, 아, 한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어, 단기 상승을 기대하고 정리한 관심 종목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해볼 텐데요. 첫 번째 테마는 바로 원전 테마입니다. 원전 테마. 최근에 여러분들 원전 관련주들이 좀 잠잠하다가, 음, 이번 주 주중에 원전 관련주들이 종목 하나가 상한가를 가고 좀 주도 테마를 잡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어, 여기에 이제 상한가를 갔던 지투파워를 한번 검색을 해보면 지투파워가 이날 상한가를 갔었죠. 음, 이날 상한가를 가서 거래대금까지 굉장히 좀 많이 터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상한가를 갖고 시월 이십일 목요일이고요. 음, 그리고 거래대금도 천억 정도, 어, 터진 모습이고, 지투파워와 함께 한신기계 또한 좀 큰 상승을 만들어냈는데요. 이날 이제 이십칠 퍼센트 고가 이십칠 퍼센트까지 찍으면서 이등주의 모습을 좀 보였고요. 거래대금도 무려 이천억, 이천억이 넘게 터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좀 기준봉이 생성되었다고 보고 있는데요. 과연 이 잠잠했던 원전 테마, 음, 한동안 정말 강했던 테마였는데 좀 잠잠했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튀어오른 이유가 무엇일까? 그 뉴스 재료부터 한번 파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뉴스 때문에 그 지투파워가 상한가를 가고 원전 테마주가 주도 테마의 모습을 좀 잡았던 모습이었는데요. 음, 이유가 뭐였냐 하면은 한수원 이 주 안에 폴란드 원전 사업 관련 의향서 체결이라는 뉴스가, 어, 시월 이십일일, 어, 이때 오전에 이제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 한수원이라고 하면 한국수력원자력, 네, 이제 원전을 담당하는 그런 기관이죠. 거기서 이제 폴란드 측과 원자력 발전소 신축 사업 수주와 관련한 의향서를 체결할 예정. 네, 아직 체결을 한 것은 아니고요. 예정, 어, 예정이라고 하면서 보도가 좀 나왔습니다. 이 예정이라는 단어는 주식시장에서 기대감과, 음, 재료에 대한 기대감과, 어, 지속성으로 좀 작용을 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재료 소멸이 아니라 여전히 이 재료가 좀 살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시게 되면은 일단 이제 폴란드, 음, 폴란드가 이제 우리 그 한국, 어, 대한민국 원자력을 좀, 어, 신축 사업 을 같이 할 예정이다, 서명할 예정이라고 보도를 했다고 합니다. 아직 수주가 확정된 상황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 만약에 이제 수주 계약이 성사가 되면은, 어, 한수원은 폴란드의 두 번째 원전을 짓게 된다고 전했고요. 이것은 이제 한국과 폴란드 간 방산협력의 일환이기도 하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식을 좀 계속 하셨던 분들은, 어, 한 한 달 전, 두 달 전쯤에 방산주, 현대로템을 비롯해서 방산주가 좀 잘 갔던 것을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때도 이제 폴란드랑 좀 엮이면서 방산주들이 크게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음, 폴란드와 좀 지속적으로 이렇게 좀 사업을 같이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어, 이번 사업은 폴란드 정부가 추진 중인 루비아토프 코팔리노 사업과는 별개인 것으로 보도가 되었고요. 아, 이제 제안서 제출한 바 있고 연내 공급사가 선정될 계획이다. 아직 한수원 측은 별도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고 하지만, 어, 여전히 지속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재료로 인해서 시장에서 굉장히 좀 강하게 반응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뉴스를 살펴보면서 저의 관점은 이렇습니다. 일단 지난 방산 이슈, 음, 현대로템이 그때 막 잘 갔던, 어, 그 당시 방산 이슈로 우리 무기를 좀 많이 사갔던 폴란드가 이번에는 우리의 원전을 도입하겠다고 사업 서명을 했다. 이것은 뭘로 볼 수가 있겠느냐? 이제 원전 관련주들이 어, 한신기계를 좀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잘 갔던 그런, 어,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때 기억을 하시나요, 여러분들? 한신기계가 정말 미친듯이 상승을 했었는데요. 어, 이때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나서 아무래도 이제 큰 상승 후에는 조정이 길어지고, 음, 추세가 좀 꺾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이후로, 어, 아무래도 좀 아쉬운 모습을 많이 보였습니다. 어, 매물 소화하는 것도 힘들어 보이고 이제 시총도 커지면서 좀 잠잠하다가, 음, 매물 소화를 좀 한 것인지 아니면 추세가 꺾인, 꺾인 건지까지는 어, 제가 정확히 판단하기는 힘들지만 딱 이 시점에서 원전 뉴스가 나오면서 좀 돌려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상 이십일선 위로 주가가 지금 좀 올라간 모습이고요. 아직 장기 이평을 뚫어내진 못했지만 충분히 이제 매물 소화를 거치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의 여지는 있어 보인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자, 그래서 매물 소화도 충분히 되었기 때문에, 어, 새로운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면서 매물 소화도 충분히 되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고 판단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게 있는데 공일사일 영웅문 기준, 어, 종목별 신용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 이 원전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한신기계가, 어, 굉장히 신용 비율이 좀 높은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많은 사람들이 <laughs> 물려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지금 이때 보시면은 거의 이제 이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어, 신용 금액이, 어, 삼백억을 좀 넘어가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네, 삼백억을 넘어갔다가 아무래도 이제 지수가 좀 하락하면서 신용이 많이 털릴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서, 어, 신용 물량까지 지금 많이 출회가 되면서 어느 정도 좀 소화가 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거의 지금 이백억 수준까지 좀 내려왔습니다. 이제 그만큼 종목이 조금 가벼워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추가 상승 여지가 충분히 있어 보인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첫 번째 관점을 말씀드렸고, 두 번째 관점은 요즘 시장이 아무래도 이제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죠. 어, 돈이 빵빵하게 많이 들어오고 추세 상승하는 그런 대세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아무래도 어, 그 상승하는 종목들의 거래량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런 시장이 좀 연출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최근 거래대금이 없는 시장 상황에서 음, 하루였긴 했지만 주도 테마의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날 기억하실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때 이제 오전 내내 원전 관련주들이 좀 잘 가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오후에도 막 지투파워가 상한가를 가고 따라가고 한신기계도 이 등주지만 거의 이십칠 퍼센트까지 상승하면서 오, 이 테마 요즘 시장에서 이런 테마 찾아보기 힘든데 오, 좀 강-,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느낌을 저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강한 테마라는 것을 입증하고 있다. 음, 시장에서 그만큼, 어, 관심이 많은 그런 테마라고 좀 볼 수가 있다. 어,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음, 아까 이제 지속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재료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재료라는 것은 기대감과, 어, 지속성이 좀 있어야지 아무래도 추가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음, 그런 기대감과 지속성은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 어, 이제 체결이 되면 사실상 끝이죠. 어, 체결이 되면 끝이지만 아직 체결을 한 것은 아닙니다. 체결할 전망이라고 나와 있죠. 근데 그 일정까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시월 말. 시월 말이면 지금 시월 이십이일인데 아직 이제 며칠 남지 않았지만 여전히 단기적으로 좀 지속성이 있는 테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이제 체결을 하게 되면 재료 소멸로 반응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체결할 전망이기 때문에 지속성과 기대감이 좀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한번 설명을 좀 드리고 싶었고, 어, 충분히 이제 지속성이 남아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 다시 튀어오를 가능성이 유효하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원전주는 관련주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한신기계와 지투파워 음, 비롯해가지고 좀 따라갔던 종목이 뭐가 있었냐라고 보신다면은 보성파워텍, 네, 보성파워텍도 어, 이날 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우진, 우진도 있었고요. 우진. 근데 아무래도 이제 좀 많이 역배열 상태이긴 한데, 음, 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피코그램, 피코그램도 어, 원전 관련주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일진파워, 한전기술, 그리고 어, 대창스틸, 한전산업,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원전 관련주들이 있다. 원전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개수가 좀 많기 때문에 음, 다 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 대장주, 이등주, 한 사등주? 어, 사등주까지 좀 지켜보면서 어, 그런 테마의 종목에서 매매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신규 상장주입니다. 어, 신규 상장 테마라고 좀 하면 이상할 수가 있는데 저는 신규 상장을 좀 테마로 바라보고 싶습니다. 어, 신규 상장 테마, 신규 상장주. 이유가 뭐냐 하면은, 음, 일단 시월달, 이거는 뭐 뉴스가 있는 건 아니고요. 시월달에, 지금 시월 이십이일인데, 어, 시, 시월달에 상장한 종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월 상장한 종목을 좀 모아봤는데, 어, 상장한 종목이 굉장히 많죠. 지금 빨간색 네모칸 보시면 다 시월달에 상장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구월 말에도 상장한 종목들이 좀 있고요. 그래서 저번 주에 상장한 종목도 되게 많고, 어, 이번 주에도 많고요. 신규 상장한 종목이 좀 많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이게 테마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시장이 새로운 테마가 없는 상황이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시장의 거래대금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적은 거래대금으로 크게 올릴 수 있는 그런 테마나 그런 관련주들, 그런 테마주들이 어, 잘 갈 확률이 높다. 근데 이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매물대가 없고 어, 아무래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유통비율도 적고 이러다 보니까 어, 변동폭이 좀 굉장히 크고 잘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새로운 테마가 다음 주에 좀 등장하지 않는다면 기존 테마에서 좀 순환매가 돌기 마련인데, 지수가 만약에 좋은 상황이 아니라면 아무래도 기존 강세 테마에서 이제 순환매가 돌다가 해지 테마로도 어 이제 순환매가 돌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근데 해지 테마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좀 많이 해먹은 테마들이 많습니다. 뭐 금리 인상 관련주들도 그렇고요. 뭐 식량 관련주들도 그렇고요. 그런데 신규 상장 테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쳐올릴 수 있는 그런 힘이 굉장히 강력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승하기 쉬운 그런 신규 상장주에 지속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아 이게 테마처럼 테마 형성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어 이게 어떤 말이냐 하면은 어 저번 달인가요? 저저번 달인가요? 그 무상증자 테마라는 게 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노터스라는 종목이 일 대 팔 무상증자를 좀 실시하면서 무상증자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무상증자를 하는 종목들이 그냥 이제 뭐 테마 느낌으로 좀 형성을 하면서 같이 좀 잘 가는 모습을 보였어요. 이제 그것처럼 어 신규 상장주들도 그런 식으로 테마를 형성하면서 좀 움직이지 않을까. 그게 좀 제가 보고 있는 관점입니다. 왜냐하면은 신규 상장한 종목이 굉장히 많은데다가 시장 상황이 여의치 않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떤 종목 위주로 좀 집중을 하면 좋을까? 어 시총이 좀 작으면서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온 그런 신규 상장주 위주로 접근을 하고 그런 종목들에 좀 집중을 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아 그럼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좀 살펴볼 수 있느냐? 그 영웅문 쓰시는 분들은 공일오오 창을 켜시게 되면은 최근 신규 상장한 종목들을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그래서 좀 길게 늘어뜨린 다음에 저는 이제 이십 일로 해놨는데 시월 달에 지금 상장한 종목을 조회를 해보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종목들 한번 돌려볼게요. 음. 자, 일단은 그, 자, 이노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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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노룰스라는 종목도 좀 있고요, 여러분들. 이노룰스, 그 다음에 이제 모델솔루션, 모델솔루션, 파인엠텍, 오에스피, 에스비비테크, 탑머티리얼, 어, 비스토스, 샤페론. 샤페론이 제일 최근에 상한가를 갔죠. 그 다음에 이제 핀텔, 어, 이렇게 신규 상장한 종목들이다 보니까 차트가 <laughs> 많이 안 나오는 모습인데, 아무래도 다 이제 거래대금이 천억 이상 터진 종목들이 좀 많습니다. 어, 샤페론도 상한가를 간 날 거의 거래대금이 천칠백억 가량 좀 터지는 모습이었고요. 이렇게 이제 신규 상장주를 좀 테마로 보면서 한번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공일오오 창 켜셔가지고 한번 정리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동훈 관련주들입니다. 네, 한동훈. 어, 자, 이제 재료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어, 뉴스를 한번 보시게 되면 한동훈 차기 총선 전대 차출설 끊이지 않는 이유. 네. 지금 여러분들 총선이 이천이십사 년 예정이 좀 되어 있는데 지금으로부터 한 일 년 반 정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어, 최근에 음, 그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총선 출마 가능성을 어, 놓고 이제 좀 러브콜을 하면서 관련주들이 좀 그 시장에서 관심을, 그 반응을 좀 보였어요. 그래서 어, 일각에서는 차기 전당대회 차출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제기가 된다. 어, 총선 차출설은 그가 장관직을 맡은 직후로부터 수면 밑에서 꾸준히 거론되어 왔다. 음, 러브콜도 계속 좀 보내고 있고요. 뭐 이제 뭐 갑론을박이라고 해서 뭐 부적절하다라는 견제의 목소리도 좀 나오고 있지만, 어, 제가 생각하기에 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지금 어떻게 보면 좀 새로운 인물이기도 하고, 어, 그 이제 대중들한테 좀 관심을 많이 받는 그런 인물이기도 하고 이미지도 굉장히 좀 좋은 편으로 알고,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뭐 저도 이제 정치적인 색깔을 드러내면 안 되니까 뭐 추가적으로 뭐 제 의견을 말씀드리진 않고요. 그냥 조금 객관적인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어, 윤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조건부 차출설을 언급했다. 음, 지지율이 지금 좀 많이 떨어진 것으로 알고 있는데 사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어, 차출을 하겠다. 뭐 이런 걸 언급을 좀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 장관이 갖고 있는 안정감, 명쾌한 논리 이런 것들이 국정 운영 지시에 어, 지지에 상당한 영향력을 주고 있다는 건 부인할 수 없다. 음, 그래서, 어, 지금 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뭐 이렇게 뜻을 내비친 모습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대감, 지속성이 있는 그런 테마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어, 기사에서도 지금 기대감이라는 단어를 좀 썼네요. 그래서 현재 그런 생각은 없다라고 일축을 했는데 한 장관이 시점을 현재라고 앞, 그 한정을 했기 때문에 어, 현재 그런 생각이 없는 거랑 전혀 그런 생각이 없는 거랑은 또 다른 말이겠죠. 다른 뉘앙스의 말이죠. 그래서 충분히 이제 현재 그런 생각은 없지만, 어, 나중에 되면 또 생각을 바꿀 수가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동훈 관련주들, 어, 아무래도 지금 어, 이렇게 이제 뉴스를 보신 것처럼 좀 신선한 인물이기도 하고 지금 시장에서 이 정치 테마주도 좀 움직이기가 좋은, 어, 움직이기가 좋은 환경의 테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좀 시장 약세 상황, 어, 거래대금이 좀 적고 그리고 아무래도, 음, 좀 소형주들이 잘 튈 수 있는 그런 시장에서는 이 정치 테마주가 헤지 테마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한동훈 관련주들은 이제 정치 테마로서 좀 작용을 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제 한동훈은 좀 새로운 인물이죠. 어, 계속 부각되었던 그런 인물이 아니라 새로운 인물이기 때문에 어, 좀 작은 뉴스가 나오더라도 좀 시장에서 크게 반응하지 않을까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뭐 이제 총선이 아직 많이 남아있지만 차기 전당대회 차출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뉴스가 좀 꾸준히 나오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총선 기간이 좀 남아있는 상태다, 상태인데다가 아무래도 정치 테마라는 것은 위험하다라고 좀 많이들 알고 있을 거기 때문에 어, 큰 비중으로 접근하는 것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도 관심을 가질 테마이지만 지속성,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계속 뉴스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어, 좀 뭐 중기적으로다가 어, 지속 관찰을 어, 해볼 필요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로 오파스넷, 어, 오파스넷이 차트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오파스넷, 어, 최근에 이제 거래대금도 좀 많이 들어왔던 모습이고, 음, 이걸 좀 매집봉이라고 본다면 어느 정도 이 고점을 지금 돌파할까 말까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를 만약에 이제 돌파를 하, 해주게 되고 여기까지 돌파를 해주게 되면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어, 그 월봉, 네, 월봉상으로도 지금 산곡, 어, 신고가, 그러니까 역대 신고가 자리를 좀 넘볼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만큼 이제 차트가 지금 좀 잘 만들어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오파스넷을 좀 대장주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방이라는 종목도, 어, 같이 좀 움직였던 모습이고, 부방, 노을 뭐 이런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한동훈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저는 막, 아, 이거 너무 좋은 테마다, 어, 요렇게까지는 생각을 안 하지만 그래도 어, 이거 조금 심상치 않은데? 라고 좀 느끼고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지정을 해두고 계속 추적을, 어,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그러면 여기까지 좀 설명을 드렸고요. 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아무래도 시장이 지금 어, 왔다리 갔다리 변동성이 좀 심한 장세입니다. 그래서 비중 잘 줄이시고, 어, 단기적으로 이런 뉴스에 집중하면서, 어, 테마주 매매 잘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좋은 수익 나셨으면 좋겠고, 저도 준비 잘해서, 어, 어, <laughs> 주식시장에서 계속 살아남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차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